간호간병 서비스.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환자의 보호자 또는 간병인이 상주하지 않고 병원 내 전담 간호 인력이 이십사 시간 입원 간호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이용 시 입원 서비스의 질이 높아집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경제적 부담이 감소됩니다. 또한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위해 전문 간호 인력이 이십사 시간 직접 간호를 제공합니다. 보호자가 환자의 간병을 맡아 하지 않으므로 보호자의 생활 안정도 보장됩니다. 그리고 환자 중심의 쾌적하고 안전한 치료 환경이 조성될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보호자 및 방문객의 상주가 불가하고 병문안을 제한합니다. 병문안을 통해 환자나 병문안객에게 서로 감염의 위험이 있고 환자의 치료에 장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병문안이 허용된 시간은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는 일대일 간병 서비스가 아니며 치료 중심의 간호 서비스입니다. 환자 회복에 필요한 전문 간호를 포함하여 일상활동이 어려운 환자에게는 식사 보조, 체위 변경, 그리고 기타 기본 간호가 가능합니다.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에서는 전문 간호 인력이 이러한 서비스들을 제공합니다. 다만 개인적인 심부름은 간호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가 간호 향상 및 일상으로의 복귀를 위하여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스스로 수행하셔야 합니다. 성숙한 입원 문화의 올바른 정착을 위하여 환자와 보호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도움이 필요합니다.